AI가 생각하는 세계에서 제일 무서운 캐릭터 순위 5위까지 알려줄게.
5위 제이슨 부하스. 13일의 금요일에서 등장한 캐릭터로 마스크를 쓴 거대한 살인마다. 느리지만 절대 멈추지 않고 무자비하게 공격을 한다. 공포 영화의 전통적인 살인마 이미지의 원형이다. 4위 슬렌더맨. 인터넷 creepypasta에서 등장한 캐릭터로 얼굴이 없고 긴 팔과 다리를 가진 정체불명의 존재이다. 실제 사건과 연결되며 공포를 더한다. 3위 사다코. 일본 공포영화의 상징으로 영화 링에서 등장한다. TV에서 기어 나오는 장면은 전설이고 긴 머리로 얼굴을 가린 모습은 아시아 공포의 대표 캐릭터이다. 2위 프레디 크루거. 꿈속에서 죽이는 연쇄 살인마로 영화 나이트메어에 등장한다. 자는 동안 나타나기 때문에 피할 수 없고 손에 칼날 달린 장갑과 녹아내린 얼굴로 충격적인 캐릭터이다. 1위 페니와이즈. 스티븐 킹 원작 캐릭터로 영화 그것에 나온다. 광대 분장한 악마 같은 존재로 아이들의 가장 큰 공포를 형상화해서 공격을 한다. 표정, 행동, 분위기까지 전부 공포 그 자체이다.